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가 트레이더 송승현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11시 30분이고요. 24년도 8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안내를 드릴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 첫 번째는 제가 8월달 장이 시작이 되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 종목들을 자, 지금 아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 영상을 보시면서 이 추천 종목을 진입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자, 그에 따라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까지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종목과 관점을 제공을 해드리는 게, 자, 이 영상의 근본적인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자, 이렇게 영상에서 여러분들 낱낱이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 채널 보시게 되면 구독 버튼이 있거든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지금 바이낸스 차트로 넘어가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비트코인 관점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날봉상 먼저 볼까요? 날봉상 보셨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뭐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 관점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날봉상 이렇게 긴 꼬리가 내리면서 캔들이 형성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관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7월 장부터 시작해가지고 7월 장 여기 반등장 있죠? 자, 7월 초부터 반등을 한 게 지금 30% 정도 펌핑이 왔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7월 말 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급격하게 30% 정도 뱉어줬고요. 자, 그리고 나아가서 지금 다시 한번 아까 말씀을 드렸던 긴 꼬리가 생기면서 캔들이 형성이 됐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뭘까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하단의 볼륨량이 우뚝 솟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 뭐 전체적인 최근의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이 볼륨량이 나온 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날봉상이기 때문에 꽤나 오래전에, 자, 지금 보셨을 때는 지금 이렇게 한번 볼륨이 솟은 걸 여러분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이때는 지금 볼륨이 솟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체가 일단 비트코인 ETF 승인이 이번 연도 1월 달에 승인이 됐죠. 그리고 나서 2주도 안 되는 사이에 이 저점 20%가, 그죠? 훅 빠지고 나서 여기서 저점에서 슈팅이 나올 때 이 잠깐 날봉상 머물렀던 이 단기 매물대에서 큰 볼륨량이 터져줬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고점까지 역대 고점 갱신을 했죠. 그죠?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지금 현재 시점으로 돌아보면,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볼륨이 터져줬다라는 거는 지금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라도 무조건 비트코인이 추후에 반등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개미 입장이 아니라 세력의 입장에 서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랬을 때 이런 볼륨이 올라와 줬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세력이 지금 여기서 다 매수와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 긴 꼬리가 생겼다라는 건 물량을 던진 사람이 있는 반면에 물량을 받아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 수요와 공급이 있어줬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볼륨이 올라왔던 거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지금 전체적인 관점에 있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임펄스 형태 파동이 나와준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추후에 금리 발표가 9월 19일에 있거든요. 자, 9월 19일에 있는데 지금 굉장히 좋은 호재거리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미국 미국 FOMC 의사록에 자, 9월달 금리 인하적인 부분이 거의 지금 확실하다라고 지금 표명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전체적인 뭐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미디어나 그죠? 여러 가지 매스컴에서 자, 9월달 파월 의장이 FOMC에서 아마 금리 인하적인 부분을 내려줄 거라는 게 강력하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9월 19일 금리 인하가 잘 터져준다라고 했었을 때 비트코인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 자, 그랬을 때 지금 아마 이 상방에서 캔들이 놀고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엄청나게 큰 슈팅이 한번 와줄 겁니다. 자, 그 예를 한번 볼까요? 제가 지난 시간이 아니라 8월, 그죠? 8월 1일 날 금리 발표가 있었습니다. 금리 발표가 있었는데 이때는 아쉽게도 정말 동결로 났어요. 5.5%로 동결이 났죠. 자, 이때 상황이 어땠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부터 정말 처참하게 캔들이 무너지면서 여러분들 멘탈이 떨어졌죠. 그죠? 멘탈이 털렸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9월 19일이죠. 9월 19일 날 금리 인하 사인만 잘 터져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9월달, 11월, 11월, 12월까지 여러분들 정말 큰 호재로 작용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지금 전적으로 멘탈 흔드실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역대 저점이다 생각, 자, 긍정적인 생각과 함께, 자, 앞으로 9월 19일 금리 인하 사인이 터지기만을 기다려 주시면 된다. 자, 그러한 가능성의 여지를 열어두시고 여러분들 쭉 잘 따라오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셨을 때, 자, 3% 내지 5% 먹기도 꽤나 힘들거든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제가 010-5949-9659로 문자 송승현 주시면 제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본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실제로 정말 사소한 예지만 하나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송승현 단타방은 현재 50분 정도 참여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24년도 8월 20일 화요일이죠. 자, 최근 대화 내용인데 지금 여기서 보셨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정보 전달도 하고는 있지만 여기 최근에 들어가셨던 1인치 네트워크가 저점에서 잡아줬기 때문에 자, 펌핑이 제대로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절반 익절을 하셔야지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라는 이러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자, 10% 먹고 나올 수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일을 하는 자, 직장인이다 보니까 실시간 알람을 조금 놓쳐줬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런 8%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소통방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 바로 실시간 알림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거죠. 자, 아울러서 여러분들에게 제 실시간 소통방 진입 방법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여나 다른 영상을 보시고 혹여나 다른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금전적인 피해를 보셨던 분들, 자, 제 영상을 보시고 자, 이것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정말 단언컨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소통방 정말 제 관점이나 생각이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5949-9659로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근거와 정확한 타점 혹은 실시간 피드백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마무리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저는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합니다. 일단은 문자는 송승현이라고 자, 이 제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뭐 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판단은 맡깁니다. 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관점이나 생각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자, 혹은 그죠? 혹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제 관점이나 생각이 맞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당장 영상을 잠깐 멈춰 주신 후에 010-5949-9659로 문자를 주시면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입장하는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빠르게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겠죠. 자, 이 점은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시 돌아와서 비트코인 바이낸스 기준으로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금 제가 정리를 하는 정리 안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런 식으로 임펄스 형태 파동으로 캔들이 형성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어느 정도 저점은 잡혔습니다, 여러분들. 저점은 잡혀줬고요. 만일 여기서 지금 반등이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 기준을 4시간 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 아마 이 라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채널이 만들어졌죠. 작은 채널이 만들어지면서 자, 1대1 비율로 지금 정확하게 캔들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하단부 있죠. 이 하단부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될 확률이 높다. 자, 그렇다면 이 하단부는 어디가 될 것인가? 56K, 자, 55K 내지 아마 56K 정도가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인 캔들의 입장에서도 지금 이 작은 채널 말고 큰 틀로 볼게요. 큰 틀의 채널로 보셨을 때 이 55K가 굉장히 의미 있는 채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 55K에서 반등이 됐거든요. 자, 그랬을 때 여기서도 지금 다시 한번 55K를 딛고 반등이 될 확률이 굉장히 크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저점이 잡혀졌던 캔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임펄스 형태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아마 올라가면서 이 가장 긴 구간, 3파동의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수익을 많이 땡겨볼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제 비트코인 관점은 이렇고요. 지금까지 관점의 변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비트코인 관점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지금 업비트 사이트로 넘어가 봐서 자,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까지 제가 안내를 드렸던 종목들, 자, 수익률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8월 9일 날 여러분들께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을 제일 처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어요. 언제? 8월 9일 날. 자, 8월 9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고요. 그 다음 날 바로 20% 정도 엄청난 펌핑이 나와줬었던 종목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8월 10일 날, 그 다음 날 여기 보셨을 때 8월 10일 확인되시죠? 8월 10일 날에 여러분들께 20% 정도 펌핑이 왔습니다. 저는 8월 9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는데, 일단 이 종목 자체도 제가 여러분들께 8,000원 언더에서 안내를 드렸었거든요. 8,000원 언더에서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 최근에는 급격하게 매수 타점보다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비트가 말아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지금 미비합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왜냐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안내를 드렸었을 때는 충분히 큰 반등을 보여줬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처 이게 비트코인이 캔들이 잘 따라오지 않으면서, 그죠? 이 매수 타점 저점까지 빠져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실 분들 아직까지는 리스크로 맛보지는 않았다. 여러분들 어차피 이거 수익으로 남겨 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손절 치시거나 혹은 그 전에 손절을 치셨던 분들은 자, 지금 이렇게 리스크로 가져가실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모든 부분은 진입하실 때 그죠? 진입하실 때보다 손절 치실 때 성급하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한 가지를 좀 드리면요. 자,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워낙에 너무나 큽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게 정말 100%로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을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다. 왜냐면 여러분들 뭐 매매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알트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 이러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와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범위 안에 설정을 해 두시고 여기서 이 정도의 리스크와 이 정도의 상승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서 진입을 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급하게 진입을 하셨으면은 성급하게 손절을 치실 수밖에 없거든요. 사람 심리상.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자꾸 리스크밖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결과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 있게 여러분들 가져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발 일단 이렇게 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뒤이어서 세이라는 종목 한 8월 11일쯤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바 있는데, 자, 이 종목은 지금 매수 타점보다는 조금 떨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지금 411원쯤에서 안내를 드렸었는데, 물론 영상을 보시고 타점이 조금 흐려져서 그 이상에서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 이하에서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안내드린 그 시간부터 여러분들 그 기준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세일하는 종목 396.8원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지금은 매수 타점보다는 조금 언더에 있지만 여기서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많이 회복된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전일 대비해서 4% 올랐는데 일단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셨을 때 지금 차근차근 잘 말아 올라갑니다. 자, 날봉상 기준으로 보셨을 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꽤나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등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보셨을 때 무려 지금 11% 정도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랬다라는 건 지금 세이 자체도 비트코인이 조금만 캔들이 상방에서 상승이 된다라고 하면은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지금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발 성급하게 손절하시면 여러분들 될 것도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여러분들 뭐 이 손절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멘탈이 흔들리시고, 자, 호가창을 보시면서 돈이 뚝뚝 떨어지는 부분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사람 심리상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대신 그런 분들은, 자, 이렇게 쉽게 손절하실 분들은 그래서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요. 뭐 그분들의 뭐 능력을 뭐 평가 절하한다거나 그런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조금은 진중하게, 조금은 신중하게 여러분들 손절하실 때는 하시더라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그 다음에 시바이누 한번 볼까요? 시바이누는 지금 전일 대비해서 조금 떨어졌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0.018에서 안내를 드렸었는데 지금 뭐 거의 또 매수 타점까지 다가왔죠. 차트 한번 볼까요? 지금 차트 한번 보셨을 때 제가 이 라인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는데 지금 뭐 별반, 그죠? 수익률을 뭐 뽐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바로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매매나 알트코인 매매를 하시는 부분이 자, 이 수익을 보려고, 자, 수익은 뭔가요? 바로 차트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잘 없다 보니까 아마 재미가 조금 떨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당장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발 앞에 떨어진 동전을 주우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멀리 있는, 그죠? 멀리 있는 거를 주우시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 이 점 꼭 인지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넘어가서 이 블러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 자, 블러라는 종목은 아마 8월 13일쯤에 네, 제가 안내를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이 종목도 지금 영상을 차근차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마 223원쯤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뭐 전일 대비해서 지금 조금은 떨어진 부분은 있겠지만, 자, 이거 좀 어느 정도 감안을 해 주시고요. 자, 아직까지는 수익률에 머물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도 미리 손절을 치셨으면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저점까지 떨어지면서, 그죠? 엄청난 리스크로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급하게 절대 손절 치시면 안 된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블러라는 종목 혹은 여러 가지 종목 개인적으로 들어가셨던 종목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굉장히 어지러운 장이죠. 스탠스를 정확하게 잡기 쉽지 않단 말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급격하게 펌핑이 나와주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절반 익절을 꾸준히 잘 실천을 해 주신 후에 여기서 홀딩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홀딩을 하실 수 있는 힘이 더 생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미 본절을 어느 정도 익절을 하셨기 때문에 본절가보다는, 그죠? 본절가보다는 리스크를 볼 수 있는 게 현저히 줄어듭니다. 확률적으로, 그죠? 실질적으로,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반 익절을 이렇게 차근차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이나 혹은 커뮤니티에서 안내를 드리지 못하더라도 잘 차근차근 진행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종목을 한번 알아볼 건데 아마 제가 최근에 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자, 이 에이브라는 종목 제가 아마 19일, 자, 엊그제쯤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일단 에이브라는 종목도 15만원 5천원쯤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렸거든요. 자, 근데 지금 현재가를 보시게 되면은 18만 6,900원입니다. 전일 대비해서 굉장히 펌핑이 나와줬던 종목이지만 지금 현재는 한 1.5% 정도, 1.7% 정도 떨어지고 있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수익권에 머물고 있다. 이 종목도 한번 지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지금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기서, 그죠? 이쯤에서 지지받고 슈팅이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안내를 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꾸준하게 잘 올라가고 있다. 에이브. 지금 하단에 MACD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격차가 오늘 굉장히 현저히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꾸준하게 상승 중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 됐던 간에 지금 여러분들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저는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다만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리는 사람일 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는 제 영상에서 정말 거짓없이 여러분들에게 제 관점과 생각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만일 제 관점이나 생각이 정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자, 제 채널 보시게 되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하시는데 정말 나는 어려움이 많다, 나는 잘 모르겠다, 호가창만 보고 뛰어들다 보니까 리스크밖에 나지가 않는다, 그런 분들은 010-5949-9659로 문자 송승현 주시면 제 개인적인 단타방 혹은 소통방으로 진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뽑아낼 수 있도록 좋은 포지션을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오늘 오전에 아니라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던 비트코인 관점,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수익 보실 수 있는 알트코인까지 제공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지금 그 수익 보실 수 있는 알트코인을 추천을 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니어 프로토콜 최근에 7월 반등장에서 급격하게 큰 펌핑이 나와줬던 종목이거든요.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지금 날짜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하단에 7월 7일이죠. 자, 7월 7일 이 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고요. 정확하게 한 6,300원 초반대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고 7,600원에서 절반 익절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본절가 하단까지, 그죠? 매수 하단까지, 매수가 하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가에서 손절을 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리스크 보실 거는 전혀 없죠. 오히려 7,600원에서 절반 익절하셨기 때문에 수익을 보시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굉장히 크게 수익을 보셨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제가 여기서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이유는, 자, 지금 날봉상 하단에 이 볼륨이 우뚝 솟았거든요. 자, 이게 여러분 아까 드시는 생각 없나요? 비트코인 관점이랑 굉장히 유사하죠. 지금 비트코인도 고점에서 급격하게 하락을 했던 부분과 동시에 긴 꼬리가 내밀면서 저점이 잡혀줬습니다. 그죠? 여기서 하단에 볼륨량도 같이 떨어졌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이 잡혀줬기 때문에 이 구간을 딛고 지지하는 1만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앞으로 하락보다는 상승을 저는 외치고 있죠. 외치는 게 그냥 감으로 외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럴 이유, 근거까지 여러분들께 제시를 하면서 외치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면 이 니어 프로토콜도 굉장히 큰 수익을 같이 땡겨 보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30%, 7월장 30%에서 올랐을 때, 자, 니어 프로토콜 53%, 54%까지 펌핑이 나와줬거든요. 거의 60%까지 펌핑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배 정도를 쳐줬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비트코인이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크게 말아 올라갔을 때 30%만 펌핑이 나올까요? 아니죠. 저는 2억까지도 보고 있다니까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2억까지 올라가면 엄청나게 큰 가동성, 그죠? 가용성이 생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니어 프로토콜도 이번에 다시 한번, 자, 이번은 두 배가 아니라 정말 3배 혹은 4배, 5배까지 펌핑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이 영상에서 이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지금 날봉상 MACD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되면서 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차트가 상방에서 그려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자, 이 종목도 지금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다이렉트로 언급을 드리자 하면은, 일단은 지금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여기서 지금 이렇게 긴 꼬리가 내밀면서, 그죠? 여기 지지받고 슈팅이 나왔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그죠? 저항 먹고 물 먹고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봤던데 지금 정확하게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저점 하단부에서 조금 더 내려갔을 때 그냥 여러분들이 잡아보시길 추천을 드리겠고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만 잘 잡으시더라도 분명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매수 타점에 대해서 신중을 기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 고점까지 올라가면 여기에서 잡든 여기서 잡든 매 한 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현실과 타협을 해서 적절한 구간에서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니어 프로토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 저는 제 영상에서 지금 비트코인 반등장에 있어서 분명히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단타로 짧게 3% 내지 5% 먹고 나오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010-5949-9659 문자 송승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제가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 좋은 타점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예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24년도 7월 10일이거든요. 자, 이때 지금 한창 굉장히 펌핑이 나왔었죠. 왜냐면은 비트가 잘 반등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와줬습니다. 34, 12, 11, 8. 그죠? 기본적으로 8% 내지 10%가 평균 담화라는 겁니다. 평균 담화 정도인데 지금 여기서 정말 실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뭐 4%, 1%, 2.5% 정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급등 단타로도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안내를 드린 종목들은 중장기 정도 수익으로 여러분들 비트가 반등이 쳤었을 때 같이 따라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비트 반등장이 끝났을 때는 여러분들 차근차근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렇지만 이 급등 단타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또 챙겨 보실 수 있다라는 안내를 드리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저는 이렇게 커뮤니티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자, 실시간 단톡방에서, 자, 저는 여러분들께 그냥 단순히 매수, 매도, 손절만 안내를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그러한 이유까지 안내를 드리고요. 자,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부분까지 끝까지 안내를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4.3% 수익률이 42만 9,538원 정도 가져가셨습니다. 짧게 급등 단타지만 여러분들 30만원, 40만원이 어디 땅 파면 돈 나오는 돈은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실질적으로 정말 잘 따라오시기만 하더라도 이런 급등 단타 종목들도 많이 있으니까 꼭 한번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한마디만 하고 여러분들 영상을 끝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지금이 정말 최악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눈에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결과물이 펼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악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는 뭐 더 이상 반박을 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 정말 최악의 시기가 아니고 탈출하고 싶고 뭔가 희망의 끈은 보이고, 그죠? 뭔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이 아마 영상을 시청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멘탈 잡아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자, 지금까지의 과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비트코인이 2천만 원이었고 4천만 원이었고 8천만 원일 때 지금 1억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거 생각해 보셨나요? 솔직히 저는 못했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여러분들보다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이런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고가 갱신 1억까지 찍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뭐 8,100만 원이니 8,300만 원이니 그러고는 있지만 지금 다시 한번 9천만 원까지 올라갈 거고요. 1억까지 올라가고, 자, 그 뒤에 금리인하 사인만 잘 터져준다라고 하면 저는 2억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그때는 지금 제도권 밖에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날뛰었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제도권 안으로 진입을 하면서 더 큰 자금들이 유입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1억보다는 2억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현저하게 가능성의 여지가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정말 잘 준비하시면 여러분들의 기회는 오로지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차근차근 영상 보시면서 잘 준비를 해주시면 정말 좋은 결과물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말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제 영상 하단에 댓글 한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채널 보시게 되면 구독 버튼 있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혹은 댓글까지 정말 열렬하게 달아주신다고 하면 저 또한 기분 좋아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